제가 쓸 곳이 없더라고요. 나이도 육십이 넘었지, 참 겉모습은 머리 길렀지, 수염 길렀지, 어? 외형적으로는 참 저런 사람이 있나. 야, 니 그, 니 모습을 봐라. 그 모습 갖고 무슨 경기를 하냐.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는 어디 뭐 내가 쓸 곳이 없더라고요. 반갑습니다. 시니어 모델 김칠두입니다. 크게 내세울 것 없는 사람인데 여러분에게 제가 좋은 사례로 이런 강연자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딸하고 그 어떤 그 대화를 많이 하고 있어요, 평상시에. 그래서 딸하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 끝에, 야, 내가 하소연을 했죠, 사실 솔직하게. 니나, 아빠가 이만저만해서 이 건설 현장도 못 다니게 됐다. 근데 아빠가 뭘 하면 좋겠냐. 아빠, 모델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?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야, 무슨 뭐 이 나이에 무슨 모델이야, 모델은 너. 그랬더니 아니야, 아빠, 요즘 시니어 모델이라는 데가 있대. 모델들도 있대. 그래서 에이, 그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. 그런 게 어딨냐 했더니 인터넷 디지니 진짜 있더라고요. 아, 그래서 막연하죠. 저는 모델이라는 생각을 이 나이에 해볼 생각은 없었어요. 근데 딸이 또 권유가 있었고, 딸이 또 알아보니까 그런 게 있었고, 그래서 이제 호기심 가더라고요. 호기심 가는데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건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, 딸이. 야, 뭐가 걱정하지 말어. 그 돈이 돼. 돈이 지금 당장 어디냐. 그러니까 한, 알아보니까 한 뭐 백이십 정도 들어가더라고, 사 개월에. 그 돈이 어디 있어? 그랬더니, 그래도 딸이 그, 지가 그, 간간히 그 알바를 해서 마-, 모아놨던 돈이 있었나 봐요. 그러더니 그걸 가지고 선뜻 내주더니, 아빠, 이걸 가지고 그냥 엄마가 알면 안 돼. <laughs> 대신에 엄마가 안 되니까 아빠 우리 둘이만 하는 걸로 저질러 봅시다. 그래서 딱 저지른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제 그 더쇼라는 그 모델 아카데미에 내가 백이십만 원이라는 거금을 투자하고 이제 등록을 했죠.
T E M V T E
십구 년 가을 패션쇼에 그 서, 서울 패션 위크에 그 또 서게 됐는데, 그때는 이제 네 군데를 섰어요. 브랜드 네 개 섰는데, 네, 네 개, 브랜드 네 개 쓰는 게 너무 시, 이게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. 이 젊은 친구들이 한 번 쓰기도 어려운 그 브랜드를 네 개나 섰었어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있었다면은 그 바로크라는 브랜드예요. 바로크라는 브랜드인데, 뭐 아실 분은 아시겠어요. 바로크라는 브랜드는 그 나와는 아닌 이 저, 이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에요. 전부 다 이거 바이크 타는, 바이크 알죠? 바이크 타는 사람들, 막 민머리에 막 타투 문신을 막 하고 이런 사람들하고 이제 패션쇼를 내가 런웨이를 하는데, 아, 기가 죽잖아요, 저는. 그래서 당당하게 저도 이제 뭐 기죽을 일이 없겠다 싶어서 당당하게 이제 저는 뭐 그 친구들이 그렇게 뭐 타투하고 민머리 하면은 저는 뭐가 있습니까? 아, 수염이 있고 또 머리가 길고 또 이렇게 뭐, 아, 인상도 보면 뭐 좀, 예? 주름도 잡히고. <laughs> 그래서 이제 맨발로 그 사람들하고 같이 어떤 뭐 이렇게 맞추려면, 아, 이건 내가 맨발로 해야겠구나. 그리고 그때 의상에 흰색이었어요. 저거 케미가 너무 잘 맞는 거예요. 제가 원래 흰색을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딱 두 번, 세 번째 딱 등장했어요. 맨발로. 아, 그랬더니 막 관중석에서 어? 거기 오신 분들한테 막 박수가 나오는 거예요. 아, 역시 김칠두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. 인스타그램? 그런 게 있다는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? 우리 한번 아빠 한번 올려보자. 그럼 이제 인스타그램 올렸어요, 저를. 저를 올라가 보니까 와, 엄, 엄청나게 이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이 엄청난 거야. 막. 그래서 재미가 있잖아요. 막 좋아요를 계속 올라오니까 재미있어 갖고 막 이런 사진 저런 사진 올리니까 막 천 개도 올라가고 막 천이 막 그게 그게 막 올라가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이제 제가 아마 그 인스타를 보니까 주로 연령대가 이 젊은 친구들이더라고요. 십 대, 이십 대. 이 친구들이 왜 나를 좋아해? 야, 이런, 이런, 이런 것도 있어? 노인네를 왜 좋아하지? 그랬더니 이제 그 나름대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 같은 머리 기르고 수염을 기르고 참 세월의 흔적이 묻어난 이런 주름이 있고 그렇잖아요. 아, 뭐 주름도 이제 이런 것이 어떠한 그 젊은 세대들한테 참 감흥, 감흥 같은 그 젊은 사람들한테 무슨 용기를 줬는지 댓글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한 재미가 너무 쏠쏠하고 참 어디 이 나이에 그런 걸 해보겠습니까? 그런 젊은 친구들 오지 있는 자체만 봐도 너무 즐겁고 제가 아, 야, 모델하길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또 갖게 되죠.
사실 두려움이 있었다면 이 자리에 없었겠죠. 아, 뭐라고 말씀드릴까요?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고 도전하세요. 그리고 멋지게 꿈꾸고 도전하는 모든 사람에게 박수를 치는 응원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삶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